주거지입니다. 주거지에서 오늘은 텃밭을 일궈서 고추 모종도 심고 상추도 몇 포기 심기 전에 아, 망을 만들기 위해서 아, 퇴비를 피고 비료도 조금 뿌리고 해서 비가 왔기 때문에 이제 땅을 삽으로 뒤집어서 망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도라지가 생겨나왔네.
자, 고추망을 이제 이 고추 심을 겁니다. 고추. 요는 고추 두 개 심고, 여기다가 상추를 이제 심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밭이 좋아요. 아하, 그래도 요것도 한다고 땀나네, 맞박에. 그런데 여기서 팔, 구 년 전에 도라지를 심으면 도라지가 엄청 육 년 만에 캤는데 잘 됐는데, 방금 캐보니 이게 한 뿌리가 아, 살아있네. 야, 야, 야. 이 뿌리가 떨어졌는데 이걸 다시 뭐 심어 놔야 되나, 이거를 반찬을 해서 꼴깍 해야 되는가. 이 갈등이 생깁니다. 지금 갈등이. 위에 싹이 많이 올라왔죠, 이렇게. 아, 이게 도라지입니다. 도라지. 도라지가 한 근 십 년은 된 것 같네. 십 년. 여기. 원래 도라지는 뭐 육 년 지나면 다 썩어서 없어진다는데 토질에 따라서 뭐 틀린 모양이네. 이게 살아있는 거 봐서는. 자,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일단 마무리하고, 어, 읍내 장에 가서 고추 그 오이꼬치, 커다란 고추를 사고 좀 몇 포기를 좀 사가지고 와가지고 심어야 되겠어요. 그때 다시 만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상추를 좀 심습니다. 이제 망을 만들었으니까 상추를 심어야 되겠어요. 자, 이제 됐고, 물을, 자, 이건 다 심었고, 상추는 총 열두 포기, 열두 포기인데 여기서 얼마가 나 하면은 요 한 줄에 여섯, 여섯 개, 여섯 개 한 줄에 천 원, 이천 원이 투입됐어요. 여기다가 이천 원 투입됐는데 이걸 총총 심으면은, 아, 전에도 한번 총총 심어 보니까 먹을 게 없어요. 그래서 약간 원래는 모종도 값도 아끼고 이렇게 이제 해놓고, 다음은 옆에는 아, 지금 오이고추, 고추가 크다는 거를 이제 심을 겁니다. <laughs> 고추는 어, 한 포기에 오백 원씩입니다. 오백 원씩 한 포기에. 이게 가지고추라 그래. 고추가 크다, 오이매로 크다는 고추다 이 말입니다. 그리고 이걸 다섯 포기를 여기다 심을 거예요. 이것도 총총 심으면 잘 안 되더라고, 농사가. 그래서 다섯 포기 정도 좀 크게, 둘, 셋, 넷, 아, 여섯 포기 심어도 되는데 이거 통, 모종이 또 없으니까 어떡하나. 다섯 개만 심어야지. 할 수 없네. 하하하하하. 아, 또 이거 모종 크다. 고추가 곧 달리겠네. 원체 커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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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보기 좋다. 그리고 밭은 놀리면 안 되고 이렇게 심어야 돼. 뭐를 심고 해야 되지. 밭을 놀려 놓으면 안 됩니다. 자, 여기 이제 했고, 또 물을 흠뻑. 자, 이렇게 해서 고추는 또 후에 별도로 더 심어 볼 거예요. 자, 다음은 오이 두 포기, 방울토마토 두 포기를 심을 거예요.
다음은 방울토마토 두 개를, 아하. 모종이 더 많으면 한 개, 한두 개 더 심어도 되는데 모종을 조금 사와서 요것이 대추, 대추 토마토, 그 방울토마토에 해당되는 거죠. 요거를 앞에 심고 하면 꽃이 왔어. 꽃이 방울토마토가. 요거는 오이, 오이 두 포기, 오이 두 포기를 심어 놓으면은 많이 달리겠죠 이제. 자, 이제 종류는 다 심어서 좀 커서 잘 돼야 돼. 그래야지 내가 너희들을 가지고 밥 반찬을 해먹는 기라. 밥 반찬을 해먹기 위해서 너희들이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방울토마토 너도 많이 달려. 또 오늘 관광객들한테 한두 개 따서 맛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잘 커. 알았지? 야, 됐다. 이거 됐는데 얘는 지주대를 높이 세워주면 되겠네 이제. 요렇게 해서 모종은 주거지에는 모종이 끝났어요 이제. 원래 많이 심으면 좋은데 종자를, 종묘를 많이 심으면 좋은데도 불구하고 요래 적게 심고도 뭐 잘 관리만 하면은 잘 될 거예요. 자, 여기 도마도, 방울토마토 꽃이 벌써 와. 꽃이 왔어 왔어. 야, 요렇게 오이 두 포기 위에 꽃이 크다하게 달리는 거 다섯 포기. 다음 상추 열두 포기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김삿갓 주거지 텃밭에 농사 끝! <laughs> 아, 끝났습니다.